안녕하십니까. 한국인터텍 이성환입니다. 지금부터 캐비넷 및 쉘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이 인터텍 솔루션, GRP 소재, 종류, 어플리케이션 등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도표는 실제 이제 페트로브라스에서 나온 자료인데, 어떤 프로젝트가 있을 때 그거를 area하고 select하고 디자인 설계해서 purchasing 해서 installation 해서 install 하고 EPC가 install 해서 그 다음에 들어가는 이제 inspection, maintenance 등을 이제 나타내고 있는 도표입니다. 이게 뭐냐면 실제 purchasing 했을 때의 비용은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 하지만 그 정유 공장이라든가 그 시설이 운영되고 유지하는데 비용이 더 많이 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 그 buying, 어떤 제품을 선택해 가지고 그 buying을 할 때, 구매를 할 때 가격이 좀 비싸지만 실제 유지 보수하는데 실제 이게 안정적이고 안전하게 계속 continue하게 그 운영을 하는데 돈이 더 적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그 구매할 때의 비용보다는 실제 운영하는데 비용이 더 save하기 때문에 end user 입장에서는 그것이 더 save cost를 더 낮추는 현상을 일으킨다라는 것을 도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GRP는 저희가 뭐 항상 몇 번 말씀드려서 뭐 간단하게 그냥 glass fiber reinforced polyester고 굉장히 강하고 튼튼하고 부식에도 좋고 뭐 강하고 UV protection에도 강하다는 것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장점 때문에 뭐 자동차라든가 비행기 그리고 이제 강함이 필요한 것들에 많이 사용하고 있죠. 현재 그 국내나 뭐 해외 많은 플랜트들을 가다 보면 가면은 이렇게 부식되어 있는 부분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뭐 기존 애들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뭐 큰 신경을 안 쓰지 않았죠. 뭐 교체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큰 위험이 없다 생각을 해서 많이 이런 걸 놓쳤는데, 지금은 이제 세계적으로는 이런 것들을 이제 더 줄여가는 추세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사진도 이제 같은 맥락인데, 지금 왼쪽에 보시면 지금 부식돼 있고 이제 그 뭔가 좀 불안해 보이죠.
이런 것들이 나중에 어떤 문제라든가 어떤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저희 인터텍은 이렇게 깔끔하게 바뀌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더 안정적이게 그 제품을 계속 안정적이고 안전하게 계속 operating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뭐 GRP를 사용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샌드위치 판넬을 사용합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그 하나짜리 이제 GRP인데 뭐 한 겹짜리도 사용합니다. 뭐 굳이 그 보온이라든가 그 저기 냉동이 필요하지 않는 곳에서는 한 겹짜리 사용하는데 일반적으로는 두 겹 이렇게 샌드위치 중간에 PU foam이 들어가고요. 이건 이제 Arctic shelter에 들어가고 이건 fire shelter인데 이렇게 이건 3 layer죠. 이런 용도 기본적으로 샌드위치 판넬을 사용하고요. 아시겠지만 샌드위치 판넬은 더 그 강도를 더 높여주고 보온 효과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샌드위치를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캐비넷은 기본적으로 basic이 있고요, 클래식이 있고요. 그리고 그거를 벗어난 것들이 Arctic이라고 있습니다. Arctic shelter를 보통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 basic은 이제 경량 소형 캐비넷이고요. Basic은 기본적으로 샌드위치를 사용하고 있고요. 물론 GRP고, 그리고 이제 이 두께가 약 20mm의 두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basic의 기본 스펙은 뭐 아시겠지만 뭐 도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옆에 저기 샌드위치 판넬을 하고 있고, roof도 20mm, 바닥은 한 25mm 정도 조금 두껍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스테인레스로 해서 뭐 스테인레스 레일이라든가 뭐 액세서리 등등 또 bracket도 많이 있고요. 높이는 이제 1m, 뭐 1.2, 뭐 1.5, 2m까지 가능하고요. 뭐 anti-static, 그리고 special color, window 전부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제 클래식인데, 클래식은 basic보다 조금 더 큰 거를 제가 클래식이라고 합니다. 클래식의 특징은 이렇게 중간에 이 pole이 있어가지고 이 pole로 인해서 더 튼튼하고 더 넓고 더 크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클래식의 기본 스펙은 당연히 이제 GRP 샌드위치를 사용하고 있고요. roof는 60mm, 그리고 바닥은 80mm, 그리고 또 저기 그 옵션을 해서 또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에 들어가는 액세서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스테인레스 steel 아니면 galvanized steel 가능하고요. 또 특징은 역시 이제 GRP post가 있어서 더 튼튼하고 더 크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뭐 똑같이 anti-static, special color, window 전부 가능합니다. 네, 이제 Arctic shelter죠. Arctic shelter는 기본적으로 이제 customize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 요청 사이즈를 전부 다 가능하고요. 똑같습니다. 샌드위치 판넬이고 이제 그 벽의 두께가 있는데 이 벽의 두께는 기본적으로 55mm를 사용하지만 뭐 100mm라든가 뭐 200mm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샌드위치 판넬 사용하고 있고요. 뭐 외부에 젤 코팅이 되어 있어서 UV protection이 가능하고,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두께가 55mm인데 55mm인데 더 큰 것도 가능합니다. 뭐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라든가 뭐 도어, 뭐 window 전부 다 가능합니다. 보시겠지만 이 코너를 보시겠지만 GRP만 사용하고 있고요. 뭐 다른 물론 스테인리스 스틸이라든가 뭐 철 구조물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다 전부 다 GRP를 사용하고 있습니다.